네, 네.
범일동의 육십구 층짜리 지난 그 국토부 국토위 감사 때 환경 문제와 관련해 지적
네, 그렇습니다.
자리가 보급창 자리입니다.
네.
어, 그래서 소파 협정 때문에 환경 그 조사를 할 수가 없다 이런 답변이지만은 어, 저 위치로 봐서 이 환경 문제는 조금 심각한 문제가 아닐까 싶어서 부산시에서 동구청과 함께 이 환경 조사를 조금 더 면밀히 해보는 게 어떤가 하는 그런 제안을 드립니다.
네, 그, 어, 블랑 서밋에서 발견된 오염토 문제는 저희가 철저히 조사를 해서 이, 그, 하고 있는데, 오십오 보급창은 이거는 이제 미국의, 미군의 동의를 얻어야 되는 부분이고, 또 저희가 오십오 보급창을 앞으로 이전 계획이 있기 때문에 이전을 하게 될 경우에 저희가 철저히 조사를 해서 어, 그 오염토 정화를 그 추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시장님이 오십오 보급창 환경오염 뭐 심하다는 거 다 알고 계시죠?
네, 그렇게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추정요.
예.
그런데 저번 주에 시월 십사일입니까? 우리 산, 어, 국토교통위에서 염태영 의원님이 오셔가지고 이 오십오 보급창 문제를 질의를 했습니다. 시장님, 그죠? 근데 그 시장님 말씀 중에 조금 잘못 대답한 부분이 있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요. 한번 피피티 한번 보십시오. 염태영 의원이 계속 이렇게 질의를 합니다. 어, 추적 조사를 하거나 검사한 적이 있습니까? 요 속기록 그대로 가져온 겁니다. 부산시로서는 계속 건의하고 있다. 한미 간 협의가 좀 필요합니다. 또, 또 한 번 더 시민 안전을 생각하는 것이 마땅한 도리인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러니까 환경부에 지금 계속 건의 중입니다. 시장님 계속이란 말씀 저거 두 번 쓰셨는데 저게 사실은 굉장히 좀 작은 문제지만 굉장히, 왜냐하면 계속이란 말하고 일회성 한 번 하고는 틀리거든요. 저런 게 잘못하면은 예, 뭐 이게 지금 국정감사 중이기 때문에 위정의 문제가 지금 나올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계속이라고 하는 문제는 일반 시민들이 들, 듣기에는 아, 시장님이 계속해서 우리들 안전에 신경을 써주시고 계시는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지만은 제가 지금 알기로는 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오일 딱 한 번만 환경부에다가 조사 요청을 한 걸로 이렇게 지금 돼 있단 말입니다. 시장님 뭐 한번 답변할 게 있으면 하십시오.
네, 저희가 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오일에 이 그 토양오염 관련 건의를 했는데 현재 이제 미회신 중이라서 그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회신을 지금 요청을 드리고 있고, 그런 면에서 저희가 네.
그럼 시장님 그러니까 뭐 쉽게 말해서 계속 저 말은 뭐 그냥 지금 뭐 취소하시는 겁니까 그러면?
아니요, 그 재건의를 지금 하고 있는 거죠. 예, 예, 예.
재건의를 시장님 저런 거 답변을 제대로 똑바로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저 시민들한테 또 국민들한테 그릇된 인식을 줄 수가 있잖아요. 저는 정확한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한 번 하셔놓고 계속 하고 있다 이러면 아, 부산시에서 계속 신경을 쓰고 있구나 이렇게 인식할 수 있는 그런 오지가 있지 않습니까? 그죠? 예, 하여튼 저거는 분명히 좀 했으면 좋겠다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요. 지금 뭐 아시다시피 어 저기 오십오 보급창 주변에 뭐 여러 가지 발암물질하고 많이 나왔습니다. 특히 티피에이치라는 저게 이제 뭐 어, 아주 나쁜 거라고 하는데 저게 사백팔십구 배 기준치에 저렇게 많이 나왔다. 그 시장님은 지금 이제 뭐 미군 부대 말씀도 하시고 한미 간의 협의가 필요하다. 뭐 당연한 거죠. 근데 제가 이제 좀 문제 삼고 싶은 거는 요 부분입니다. 다음요.
그런데 여러 가지 이제 환경오염에 대한 문제가 많이 나오고 지적하고 있고, 뭐 시장님도 저기에다가 뭐 환경부에다가 조사 의뢰를 하고 뭐 이렇게 하는데, 어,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방금 지금 말하는 아까 그 대우건설에서 하고 있는 아파트 저거를 조건부로 의결해가지고 통과시켰다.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조건 통과된 저기 그 문서를 봤거든요. 그래 보니까 저런 이야기가 쭉 나와 있어요. 저런 이야기가 도시 경관에 대해서 고려할 것, 도시의 랜드마크가 될 수 있도록 할 것, 고급스러운 랜드마크 빌딩 이미지 조성할 것, 부산의, 부산의 상징성을 드러내고 강조할 것. 요거는 제가 원문을 그대로 딴 겁니다. 여기에 뭐 혹시 반박할 부분이 있습니까? 시장님이
저것은 그 위원회에서 제가 말한 건가요, 저걸? 저, 저 건, 건축심의는 아시다시피 위원회에서 하지 않습니까?
아니 이거 문서에 적혀 있는 겁니다. 시장님이 어떻게 지시를 했는지 모르겠지만은 시장님 위원회를 예
건축심의위원회에서 조건부, 조건부 의결을 할 때는 그 위원회에서 조건부 의결을 하는 거죠.
시장님 시장님이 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은 이천이십일 년 재보궐선거 예비후보 시절에도 북항 재개발 공약으로 거셨고 이천이십이 년 제팔 회 지방선거 여기에도 시장님이 북항 재개발 사업을 부산의 미래다 이렇게 말씀해 왔기 때문에 저런 게 필요한 거예요.
예.
부산의 랜드마크 같은 거, 좀 멋있는 건물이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건 뭐냐면 시민의 안전이나 이런 거는 부차적인 요소로 이렇게 빼돌리고 시장님이 저거를 내세웠다 이거죠. 저렇게 멋있게 해가지고 번들하게 한번 해봐라. 저는 이렇게 해가지고 시장님이 뭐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셨는지 모르지만 그 시장님의 평소의 사고방식이 저런 식으로 나타났다. 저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아시다시피 그 위원회는 전문가들이 구성하는 위원회입니다. 예.
시장님, 저희들 뭐 저도 행정을 해봤습니다만은 뭐 시장님의 의중이 전혀 반영이 안 된다. 뭐 안 그래도 요즘 뭐 수사심의위원회다 해가지고 온갖 위원회가 지금 난리인데 그 시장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면 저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뭐 솔직히 말씀드려가지고 누가 봐도 그렇잖아요. 저게 저게 또 토양오염 등 안전에 대한 문제 제기가 전혀 없었다. 그럼 조건 부의결 하면서 토양오염이 심하니까 여기에 대해서 조치를 취하라. 이렇게 또 변기를 했으면 모르겠는데 그걸 싹 빠지고 전부 다 저런 부분만 들어가니까 당연히 거기에 대해서 의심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시장님 지금 어떻게 이 조치 제대로 하고 계십니까?
예, 그 조치는 그 뒤로 문제가 제기된 이후로 하고 있습니다.
저희들 계속해서 지켜볼 겁니다.
네, 네, 네.